네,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무엇을 준비를 했냐면은 태어난 달로 따라서 인생이 어떻게 바뀌고 성격이나 그 사람의 운명이 어떻게 바뀌는지 달수로 한 달 한 달 제가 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모두들 보시고 참고를 하시되 개개인마다 사주팔자가 다르고 관상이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부분은 저 태휘도령을 통해서 상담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달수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음력 3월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음력 3월생이신 분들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임기응변이 되게 뛰어나세요. 하술이 뛰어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아무래도 쾌활한 성격이 되게 많이 있으시고 주변의 지인들이나 아니면은 본인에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렇기도 하고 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이제는 대인관계 폭이 넓으시니까 아무래도 위아래 할 거 없이 본인들이 이제는 따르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쉽게 얘기하면 인기쟁인 거죠. 음력 3월생이신 분들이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이 이야기한다면 기분 나쁠 수 있는 이야기든 이 사람이 한다면은 재치있게 받아쳐서 유머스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도 되는 거고, 업을 가지신다면은 아무래도 화술이 뛰어나고 임기응변이 뛰어나기 때문에 내 말로 먹고 사는 업을 가지시는 게 아무래도 제일 좋으시겠죠. 그리고 그런 분들이 또 대성을 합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뭐 장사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뭐 영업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뭐 서비스직으로 하시니까는 여러 사람 두루두루 만나고 이야기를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 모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강사라든가 교수라든가 아니면 여러 강단에서 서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도 해당이 되세요. 그래서 이런 업을 가지신다면은 아무래도 크게 대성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 해당이 되시겠죠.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안 좋은 점이, 아무래도 여러 사람을 데리고 하다 보면은 다른 사람도 있겠지만 믿는 도끼에 발등에 찍는 형국도 많이 비치세요. 그렇기 때문에 입설, 구설도 같이 동반해서 많이 따르겠죠. 나는 가만히 있는데 딴 쪽에서, 다른 쪽에서 나의 안 좋은 이야기를 한다거나 이런 수군대는 소리, 구설이 따른다거나 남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게 좀 많이 잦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크게 여의치 마시고 본인이 행하고자 했던 일들만 추진하신다면은 이분들은 꿋꿋하게 이겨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분들 같은 경우 운기를 조금 돋울 수 있는 방법은 새로이 만남을 추구를 한다거나 새로이 뭐 일을 추진을 한다거나 이런 것을 계속 끊임없이 추진을 하시는 게 운기를 돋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한 자리에 머물지 말아라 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새로이 자꾸 교류도 넓히면서 또한 새로이 뭔가를 또 추구를 하고 뭔가를 이렇게 투자를 했던 간에 성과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모의를 하신 게 제일 좋으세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기가 조금 좋아질 수 있는 1년 12달 중 해당되는 계절을 따진다면은 가을철에 이분들의 운기가 상승이 되기 때문에 본인들이 하고자 했던 일들이 있다면은 이 계절에 맞춰서 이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팁이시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3월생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달수별로 제가 풀이를 해드렸는데요. 이거는 앞전에 제가 오프닝 때 인사드린 것처럼 개개인마다 차이점이 있고 사주팔자가 다르기 때문에 관상에 또 나오는 기운도 있기 때문에 참고는 하시되 자세한 사항은 저 태휘도령을 통해서 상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네.